제가 20대 중반에 6개월간 중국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중국 선교에서 참 많이 배우고 많이 배웠다는 것이 많이 깨졌다는 건데 이제 굉장히 많이 깨지고 그래서 참 저한테 제 인생에서 너무나 귀한 어떤 그런 경험이었는데, 제가 그때 이제 한국에 딱 6개월 만에 돌아왔는데 정말 몰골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왜 몰골이 말이 아니었냐면 고생을 해서 말이 아닌 게 아니라 일단 6개월 동안 제가 중국인에게 제 머리를 맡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laughs> 6개월 동안 머리를 기른 채 그렇게 한국에 돌아왔고요. 그리고 중국의 음식이 좀 기름지잖아요. 그리고 저희 팀에 이제 있을 때 이제 그 단기 선교팀들이 자주 오세요. 단기 선교팀들이 참 오시면 항상 우리 선교사님도 고생하신다고 식당에 데려가세요. 식당에 가면 늘 기름진 음식을 이렇게 자주 먹잖아요. 그러니까 살이 안 찔래야 안 찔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몰골이 많이 아니라는 게 뭔가 고생을 해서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살이 너무 찌고 그 다음에 머리가 너무 자라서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오자마자 제가 한 6개월 안에 또 제가 결혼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결혼하면 또 이제 막 초반에 살찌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아마 제가 몸이 제일 컸었던 80kg 막 거의 중후반, 지금도 80kg예요. 안 믿으시죠? 제가 안에 든 게 많아요. 5장 6부가 아니라 한 6장 7부 되는 것 같아요. 뭐가 더 있는 것 같아요. 보는 것보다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데 그때 정말 제가 최고 몸무게를 찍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결혼하고 얼마 있다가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살을 빼려고 제가 한 3개월 수영장을 다니고 3개월 그 헬스장을 다녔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거 가면 이제 돈 아까워서 열심히 다니거든요. 네. 정말 거의 뭐 이제 루틴대로 잘 하고 그다음에 이제 밥도 항상 이제 뭐 한 공기 먹으면 이 정도 한 먹었다면 항상 많이도 안 덜어서 딱 3분의 1을 덜어서 그렇게 한 반년 정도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몸이 예전의 몸으로 더 건강한 몸으로 돌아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여러분 그 디톡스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우리가 디톡스한다, 몸을 디톡스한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많은 어떤 독소들, 그러니까 그 뭐라 그럴까, 잉여의 어떤 영향들이 너무 우리에 많아서 현대의 질병, 옛날에는 이제 너무 못 먹어서 그러니까 결핍 때문에 많이 죽었다면 요즘은 그 잉여된 어떤 그런 영향 때문에 너무 불필요한 것이 많이 쌓여서 병이 생기잖아요.
어떤 그 암 전문의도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너무 많이 먹어서 그것들 처리하느라고 우리의 몸이 그렇게 독소들이 많이 쌓여서 암이 생긴다. 충분히 근거가 많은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현대인들이 많이 하는 게 뭐냐면 바로 디톡스입니다. 디톡스. 그래서 뭐 식단을 조절하거나 또 그 몸의 어떤 독소들을 빼는 음식을 위주로 먹거나. 근데 이제 여기서 핵심은 좋은 것들을 많이 안 넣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디톡스를 이제 많이 하죠. 저는 영적인 삶에도 이러한 디톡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디톡스에 저는 좋은 시간들이 바로 절기 같아요. 절기. 저는 특별히 우리가 1년을 살면서 우리의 영적인 어떤 상태를 디톡스하기 위해서 참 좋은 시간이 언제냐면 저는 사순절이라고 생각해요. 40일이잖아요. 딱 적당해요. 마치 예수님도 40일 금식하셨던 것처럼 뭔가 우리의 삶을 재정비하기 딱 좋은 시간이에요. 40일 금식이 아니라 여러분 360일 금식하려면 우리 죽겠죠. 디톡스를 매일 하려면 여러분 못 살아요. 근데 디톡스는 뭐가 좋냐면 특정 기간만 하면 돼요. 그러면 제가 아까 마치 한 6개월의 다이어트 기간을 통해서 제 몸이 건강해지고 회복되고 그리고 그것이 유지되고 더 나아가서 나중에 또 예를 들면 몸이 좀 또 안 좋아졌을 때 다시 옛날에 그 했던 기억들과 그 경험이 그것을 다시 잘해낼 수 있는 힘이 되잖아요. 그렇죠? 디톡스는 그런 힘이 있는 것이죠. 우리의 몸을 다시 한번 정화함으로써 매일 그렇게 살지는 않지만 그 기간을 통해서 우리의 몸을 정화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 것처럼 여러분 영적인 삶에서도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디톡스하는 것, 많이 쌓였던 것, 찌꺼기들을 덜어내는 시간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때 중요한 시간이 저는 이 사순절 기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역사적으로도 사순절에는 특별히 금식하고 절제하고 회개하는 의식들을 많이 해왔습니다. 물론 이제 개신교에서는 그것을 좀 터부시해서, 그러니까 그 카톨릭의 어떤 전통들 이런 것들은 아주 터부시하는 경향들이 옛날에 많았기 때문에 그런 전통들이 많이 좀 희석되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다시 좀 회복되는 분위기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1년의 시간 동안 이 사순절이 40일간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새롭게 하고 디톡스하는 시간을 갖는데, 그럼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상태를 디톡스한다는 게 뭘까? 그게 뭘까요? 결국 우리의 삶에 잃어버렸던 경건을 회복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경건은 뭐냐? 더 간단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더 알고 깊이 알고 예수님과 하나 되는 시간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왜 교회 다닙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더 알기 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잖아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죠? 그렇죠? 그 예수님, 우리가 믿는 그 예수님을 더 잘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아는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게 경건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와 하나 되고 그 그리스도를 따르는 게 과연 뭘까? 이게 어떻게 보면 참 추상적인 얘기인데, 제가 예전에 한 유튜브에서 또 유명한 어떤 찬양 집회 그 영상을 이렇게 봤는데, 찬양하시다 그 인도자께서 굉장히 유명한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이제 간증을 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얼마 전에 병치를 했다는 거죠. 병치를 하는데 이제 내가 이제 당장 죽을 수도 있다. 그분이 젊은 분인데 내가 당장 죽을 수 있다고 생각드니까 그런 질문을 하게 됐대요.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 그걸 생각해봤더니 내가 지금까지 중요하게 했던 게 사실 너무 중요한 게 아니었구나 하는 걸 깨닫다는 거예요. 내가 중요하게 여겼던 것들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걸 깨달으니까 내가 당장 만약 지금 주님 앞에 서면 무엇이 남을까? 그러니까 내가 주님 앞에 서면 무엇이 남아서 주님께 드릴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했을 때 그분이 하는 말이 뭐냐면, 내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했느냐, 이것만 남을 것이다. 그렇게 고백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의 평생의 삶을 통해서 나를 얼마나 사랑했니? 그걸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판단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실제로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간증의 끝에 기도를 이제 인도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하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집회가 막 은혜롭게 막 진행되고 있는데, 근데 이제 되게 은혜롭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그거 보면서 그렇게 하나도 은혜가 안 되더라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제 성격 아시는 분 아시겠죠? 제 설교도 들으시면 아마 눈치채실 수도 있는데, 저는 모호한 걸 싫어해요. 저는 추상적인 걸 싫어해요. 저는 기다리고 있었어. 그래서 그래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데 이걸 기다리고 있는데, 자, 우리 주님 사랑하기로 기도합시다 이러는 거예요. 아니, 잘못된 거 아닌데, 잘못된 건 절대 아니고 너무 좋은 기도고 너무 맞는 말인데 저는 그게 너무 좀 답답했어요. 그대로 여러분에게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너가 나 얼마나 사랑했니? 예수님 물어보실 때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실 거예요? 예수님, 제가 그때 너무 정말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주님. 이렇게 대답하실 거예요? 제가 진짜 제 마음 아시죠? 제 감정 아시죠? 제가 주님 얼마나 사랑하는지 뭐 그거 말씀, 그거 증명하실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어떻습니까? 사랑 어떻게 표현됩니까?
말해야 되고요. 행해야 돼요. 여러분 사랑하는 존재들 있잖아요. 여러분 정신으로, 여러분 기도로 사랑하십니까? 주님, 제가 제 자식들을 너무 사랑해요. 우리 하인이 너무 사랑해요. 일주일 만에 이렇게 큰 하인이 <laughs> 너무 사랑해요. 뭐 이렇게 기도합니까? 네. 항상 어떻게 해요? 구체적으로 표현하시죠. 뭐 그게 뭐 대단한 게 아니어도 그냥 우리의 삶이 자연스럽게 증명하잖아요. 내가 이 존재를 얼마나 사랑하는가. 근데 우리 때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너무 추상적으로 퉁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 간절히 기도하면 어떻게 할 건데? 그 간절한 기도 힘을 가지고 뭐 어떻게 살 건데? 이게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다시 아까 표현으로 돌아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건요, 결국 우리의 삶이 경건하다는 거거든요. 그게 예수 하나 되는 거예요. 그게 예수 하나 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근데 이 삶, 즉 이 경건한 삶, 즉 예수 하나 되는 이 삶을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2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깨끗하고 흠이 없는 경건은 뭐냐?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뭐냐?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게 뭐냐? 고난을 겪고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돌보아주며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분명하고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두 가지 얘기하죠. 너희들 주변의 약한 자들을 섬겨라. 예수님이 그리하셨던 것처럼. 두 번째로 세상의 가치를 쫓아 살지 말아라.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그렇게 사신 것처럼 하나님의 의와 나라를 먼저 생각하고 구하는 삶. 세상의 가치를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쫓는 삶. 여러분, 이게 예수 믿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죠. 너무 잘 아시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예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너무 당연하게 우리의 삶에서 가장 힘든 일이죠. 그렇죠? 우리는 약자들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늘 나를 섬기며 살려 하잖아요. 내 만족이 제일 중요한 존재잖아요. 여러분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여러분만 그런 거 아니에요. 다 그래요. 네, 자책하지 마세요. 저도 그래요. 이 본능이에요. 인간의 본능. 이 자아를 가진 인간의 본능. 나의 만족을 추구하는 삶. 이거 여러분 죽을 때까지 안 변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가치를 쫓기보다 여러분 남들이 쫓는 거 쫓아가는 거, 그것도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고요? 디톡스가 필요한 거예요.
그냥 놔두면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내 몸에 안 좋은 대로 살아가는 게 인간의 몸인데, 인간의 존재인데, 디톡스함으로써 우리의 몸을 때로는 건강하게 다시 세팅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디톡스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영적인 삶을 다시 새롭게 하는 시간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아무리 40일을 금식한들 그 목적이 나의 욕망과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라면 여러분, 그 금식은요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주님을 실제로 경험하고 내 존재가 주님을 더 사랑하는 방법은요, 무슨 여러분 뭐 그냥 추상적이고 그런 게 아니에요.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이 가치를 품고 그것을 내가 실제로 따를 때 여러분, 내 영적인 존재가 정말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 삶이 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읽으신 이 본문은요, 이사야 말씀 58장 6절 11절 말씀은 금식에 대한 아주 유명한 본문이에요. 금식에 대한 아주 유명한 본문인데, 근데 우리가 금식하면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미지가 뭐냐면 뭔가 내가 원하는 게 있어. 뭔가 내 간절한 소망이 있어. 그 금식을 해. 왜 금식을 하냐? 부모가 자식이 굶는 거 보면 마음이 짠하니까. 옛날 논리가 이거였어요. 금식기도 약간 논리가 이거였죠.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어렵고 힘든 때 우리가 금식기도 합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간절함을 아시고 들어주시면서, 이게 보통의 그 금식이라는 이미지인데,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 금식에 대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본문이거든요. 근데 이 금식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거. 다 함께 읽어보시죠. 제가 이거 너무 길어서 준비 안 했는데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 다시 한번 읽을게요. 천천히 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부당한 결박을 풀어주는 것, 멍에의 줄을 끌어주는 것, 압제받는 사람을 놓아주는 것, 모든 멍에를 꺾어버리는 것, 바로 이런 것들이 아니냐. 또한 굶주린 사람에게 너희 먹거리를 나눠주는 것, 떠도는 불쌍한 사람을 집에 맞아들이는 것이 아니겠느냐. 헐벗은 사람을 보았을 때에 그에게 옷을 입혀주는 것, 너의 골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 햇살처럼 비칠 것이며 네 상처가 빨리 나을 것이다. 네 의를 드러내실 분이 네 앞에 가실 것이며 주님의 영광이 네 뒤에서 호위할 것이다. 그때 내가 주님을 부르면 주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다. 내가 부르짖을 때에 주님께서 내가 여기에 있다 하고 대답하실 것이다. 내가 너의 나라에서 무거운 멍에와 온갖 폭력과 폭언을 없애버린다면, 내가 너의 정성을 굶주린 사람에게 쏟으며 불쌍한 자의 소원을 충족시켜주면 너의 빛이 어둠 가운데서 나타나며 캄캄한 밤이 오히려 대낮같이 될 것이다. 주님께서 너를 늘 인도하시고 메마른 곳에서도 너의 영혼을 충족시켜 주시며 너의 뼈마디에 원기를 주실 것이다. 너는 마치 물댄 동산처럼 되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처럼 될 것이다.
아멘. 기가 막히지 않으세요? 성경이 저도 성경을 알면 할수록 너무너무 참 재밌고 놀라요. 이게 성경이 여러분 정말 수천 년에 걸쳐서 수많은 상황 가운데 쓰여진 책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관점들이 있어요. 그런데 정말 일관되게, 그러니까 구약부터 신약까지 그 수천 년의 기간 동안 일관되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신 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썼는데 똑같아요. 그렇죠? 똑같아요. 이거 엄청난 일이에요. 우리 지금 같은 교회를 지금 십수년 다녀도 생각 다 다르시잖아요. 아까 지금 읽은 야고보서 말씀과 똑같은 맥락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게 무슨 얘기하고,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하면서 얘기하는 게 무슨 얘기예요? 야, 너 하루에 뭐 물만 마셔야 돼 이런 얘기 하시지 않잖아요. 무슨 얘기하고 있습니까? 아까 얘기했던 야고보서 1장 1절에 약자를 돌보는. 그리고 그 약자를 돌보려면 여러분 우리의 밑바탕이 뭐가 있어야 돼요? 세상의 가치를 쫓지 않는 내 마음의 바탕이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의 기뻐하는 금식. 그래서 그 금식을 할 때, 그 금식을 통해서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할 때 여러분 이 후반에 보면 그 하나님 어떻게 응답하시냐에 대해서 막 내가 너를 치료해 줄 것이고 너를 뼈만 되면 원기를 줄 것이고 마치 물된 동산처럼 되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처럼 너를 축복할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축복을 이끌어내는 금식이 뭐냐면 단지 음식을 안 먹는 게 아니라 너에 대한 관심을 줄이라는 거예요. 온통 365일 동안 아침에 눈을 뜰 때부터 밤에 잠잘까지 너의 만족과 너의 관심사가 이루어질 것만을 원하면서 매일 사는데, 그래, 그게 어쩔 수 없는 너의 상태야. 그런데 너희가 정말 금식할 때, 정말 나에게 뭔가 원하는 게 있을 때, 그 간절함이 있을 때, 그렇게 기도할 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뭐냐? 밥 안 굶는 게 아니야. 너에 대한 관심을 줄이고 내가 관심 있는 존재들에게 너의 마음을 좀 품어라. 너의 삶을 좀 그때만 해도 흘려보내라. 금식할 때 매일 이렇게 못 살죠. 매일 어떻게 살아요? 금식할 때라도. 야, 그때만 해도 내가 들고 일어나서 내가 너를 위해 살아줄게. 그게 지금 오늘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하신 그 말씀의 산상수훈의 결론이 뭐예요? 마태복음 6장 34, 34절이죠. 너무 잘 아시는 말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리라. 똑같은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너에 대한 관심을 줄이고 하나님의 관심에 좀 귀를 기울여봐. 그때만이라도. 그러면 하나님이 너의 만족이 되어주실 거예요. 이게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람을 향한 영원히 변치 않는 마음의 약속이에요. 이것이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 이사야에게 하신 말씀을 통해서, 야고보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에 동일하게 드러나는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2025년 사순절을 앞두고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두 가지 제안을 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나에 대한 관심을 좀 줄여보고요. 나에 대한 관심을 좀 디톡스하고요. 내 만족에 대한 관심을 디톡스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시고 하나님 만족하시는 삶에 우리가 좀 더 마음과 삶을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경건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사순절 되면 맨날 맨날 똑같은 얘기 나오는데 TV 보지 말자, 뭐 스마트폰 <laughs> 하지 말자, 뭐 맨날 그런 얘기 나오잖아요. 아니 뭐 상관없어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그거 안 하고 뭐 할 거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내가 그거 안 하면 하나님 기뻐하시나? 그게 하나님을 기뻐하는 음식이에요? 아니죠. 오늘 말씀에 나오잖아요, 답이. 그래서 그거 안 하고 뭐 할 건데? 근데 너한테 나는 지금 중요해. 지금 이 드라마를 완주하는 게 중요해. 이 시리즈가 나왔기 때문에. 그 관심, 내가 지금 재밌는 거 보고 싶어하는 나에 대한 그 만족에 대한 관심, 그거 절제하고, 나 지금 막 인스타 막 하고 싶고 뭐 올리고 싶고 한데 그거 절제하는 그 시간, 그 관심, 그걸 어디다 쓸 거냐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 읽기 하는 것도 그겁니다. 성경 읽기 하자는 게 여러분 무슨 뭐 이게 자체 우리의 의가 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먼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진짜 어떤 분인가 아는 거예요, 다시. 예수님이 하신 말을 곱씹어 보는 겁니다. 예수님이 행하셨던 것들을 내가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그래서 내 삶을 반추해 보는 거예요. 이 40일만이라도. 늘 관성적으로 갔던 내 신앙의 삶을 다시 관성이 아니라 예수님이 가신 길을 그래도 한번 뒤따라 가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미디어 금식 의미죠. 옛날에 드라마 보고 막 그냥 생각 없이 이러고 올리잖아요. 계속 요즘 핸드폰에. <laughs> 아시죠? 쇼츠, 릴스, 스토리 계속 올리잖아요. 그다음 몇십 분 가잖아요. 그 시간에 성경 보자는 거예요. 한번. 세상과 늘 연결되어 있던 내 삶을 좀 그 시간만 해도 다시 하나님과 연결해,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해 보자. 그리고 여러분, 내가 드라마 보던 시간에 기도해 보는 거예요. 무슨 기도하냐? 또 내가 또 뭐가 필요하더라. 이게 기도가 아니라 이웃을 위해서 기도해 보는 거예요. 아픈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보는 거예요. 한 번도 내가 기도해 보지 않은 영혼들을 위해서 한번 기도해 보는 거예요. 한 번도 기도해 보지 않은 영혼. 제가 지금 말씀드렸죠. 저희 교회 일본 선교가 언제 시작됐느냐. 제가 저부터 시작, 이 얘기 하려는 게 아니라 제가 한 번도 일본을 위해서 기도해 보지 않았던 걸 깨달았을 때 시작됐어요. 그때 제가 엄청 엄청 회개했어요. 정말. 한 번도 왜 하나님 일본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걱정하시고 이렇게 아파하시는데 와, 나는 그냥 내가 가고 싶은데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것만 생각하고 산 거야. 저 일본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맨날 얘기했어요. 난 일본 선교 가는 사람들 이해가 안 돼. 그거 왜 가냐? <laughs> 진짜 그랬어요. 나 옛날에. 그러던 놈이 10번 갔다 왔잖아요. 저번에. 인생 몰라요. 근데 그 기도가 그게 언제 출발됐다고요? 내가 한 번도 기도하지 않았던 것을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을까 여러분 고민해 보시는 거예요. 나를 위해 썼던 시간, 내 만족을 위해 썼던 재정들, 그것을 조금이라도 나눠보는 거예요. 흘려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어떻게 쓸지 여러분 뭐 아이디어가 무궁무진하죠. 제가 재작년인가 그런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뭐 예를 들면 뭐 아이들과 뭐 음식을 시켜 먹는데 그거 한번 절제해보고, 귀찮아도 원래 오늘은 무조건 시켜 먹는 날인데 귀찮아서 그냥 밥 해보고 그 아낀 돈으로 뭐 아이들 뭐 구호나 그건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예전 같으면 택시 탈 거 걸어가고 그 돈으로. 예전에 커피 한 잔 쉽게 먹는 거 그 돈으로. 뭐 무궁무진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운영위원회에서 그거 결정하셨더라고요. 그거 하자. 그래서 이제 사순절 동안 성인들은 하루에 1,000원씩 잘 모아서 이제 사순절 딱 끝날 부활절 날 우리가 그걸 헌금을 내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필요한 곳에 나누자. 그렇죠? 네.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그러니까 뭐 한꺼번에 얼마 낸다 이게 아니라 내가 하루에 작은 돈이지만 그걸 모아서, 여러분 하루에 내가 1,000원만 있어도 세계 그 부자 10% 안에 드는 거 아시죠? 5%인가 요즘 바뀌었을 거예요. 여러분 지금 1,000원 다 있으시죠? 네. 지금 전 세계 인구 80억이 넘는데 여러분 그 중에 거의 5% 안에 드는 부자예요. 대단하시죠? 되게 놀랍죠? 그러니까 그 말은 하루에 1,000원도 없이 사는 사람들이 절대 다수예요. 아직도. 아직도. 우리 집사님 너무 놀라시네. <laughs> 진짜예요, 그게. 심지어 그게 4인 가족 기준으로, 개인이 아니라. 하루에 1,000원 이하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 지구에 몇십억이에요, 몇십. 우리 얼마나 부자입니까? 이거 하루 1,000원, 우리 뭐 1,000원 뭐 <laughs> 물론 모으면 큰 돈이지만 뭐 하루에 1,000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잖아요, 그렇죠? 네. 아유, 권사님 부자 되셨네요. 맞아요, 그러시네. <laughs> 네. 인생 역전하셨네요. <laughs> 네, 그렇게 차곡차곡 모아서 그러니까 그런 게 의미가 있잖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핵심이 그겁니다. 나에 대한 관심을 줄여보는 거예요. 이 말에 여러분 절대로 나를 뭐 비하하거나 내가 중요하지 않다 이 얘기가 아닙니다. 내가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마치 내 몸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운동하면서 나를 괴롭히잖아요. 너무 중요한 나 때문에 여러분 때로는 맛없는 음식 먹잖아요. 내가 너무 중요해서 때로는 맛 있는 것도 안 먹잖아요. 왜? 왜 안 드세요? 왜 굳이 운동하세요? 힘들게. 내가 너무 중요하니까 하시는 거죠. 똑같아요. 왜 하나님이 너에 대한 관심을 줄이려고 하시느냐? 네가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그런 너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운동하고 식단을 조절하는 것, 이것은 당연히 나의 만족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짜 나를 위한, 나의 건강을 위한 최고의 시간이자 선물이 되는 것처럼 저는 이번 사순절 기간이 저와 여러분에게 기억 남는, 기억되는 내 영혼에게 너무 귀한 선물을 줬던 그런 사순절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하늘벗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